말씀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행복의 소리. 이 시간에는 역대상 25장 1절에서 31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합니다. 다윗은 찬송을 맡은 레위인들을 24반열로 정비합니다. 그리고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지휘 아래 둡니다. 다윗은 지휘관들과 함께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해서 찬양대를 섬기게 합니다. 아삽의 아들들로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고 여두둔의 아들들로 하여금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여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게 합니다. 헤만의 아들들은 나팔을 부는 자들로서 특별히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헤만에게 14아들과 세 딸을 주셨죠. 그 자녀들로 하여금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기게 했으며 이 세 사람은 왕의 지휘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렇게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288명이었습니다. 다윗은 이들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같이 제비를 뽑아 직임을 얻게 합니다. 그리고 모두 24반열로 정비합니다. 적용을 위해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는 다윗이 찬양대 조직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들로 찬양으로 섬길 사람들을 조직합니다. 다윗은 이 세 가족을 중심으로 24개조로 나눕니다. 물론 이들을 나눌 때에도 제비를 뽑습니다. 가족 단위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큰 자도 있을 것이고 작은 자도 있었을 것입니다. 악기로 찬양하는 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스승도 있었을 것이고 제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제비를 뽑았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찬양하는 것에는 순서가 없다는 것입니다. 차별을 넘어서서 높은 자, 낮은 자가 없다는 것이죠. 그들의 지위, 신분, 서열은 찬양하는데 아무런 필요가 없었음을 보여주고 있죠. 나를 불러주신 주의 은혜, 그저 당신의 기쁘신 뜻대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한 이들이라면 어떠한 방식으로든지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순서가 없다는 말을 뒤집으면 찬양하는데 체면을 차리지 말라는 것이죠. 나는 이러한 사람이니까 하는 순간 이미 찬양의 의미가 퇴색되어 버립니다. 그 찬양의 대상은 하나님이 아닌 나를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이 되는 것이죠. 여기에 적절한 예가 있죠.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법궤가 예루살렘 도성으로 들어올 때 법궤 앞에서 온 힘을 다해 춤을 추었습니다. 왕의 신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렇게 춤을 추었죠. 아니, 왕의 신분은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아무것도 아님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와 반면에 미갈은 춤을 추는 다윗 왕을 업신여기죠. 왕의 신분으로 어떻게 백성들 앞에서 춤을 출 수가 있냐는 것입니다. 성경은 미갈이 죽는 날까지 아이가 없었음을 드러내며 다윗이 옳았음을 간접적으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찬양하고 찬양을 이끌어가고 또한 함께 찬양한 자로서 가장 기억해야 될 것은 찬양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십시오. 청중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역할은 그 다음입니다. 내가 먼저 항상 하나님만을 찬양한 자로 서십시오. 다윗은 찬양대도 24개조로 나누죠. 그렇게 나눈 것은 제사장과 레위인과 맞물려 함께 조직한 것 같습니다. 제사, 즉 예배를 이끄는 자, 그 옆에서 섬기는 자, 그리고 찬양으로 돕는 자가 함께 한 조가 되어 서로 조화롭게 하나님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들은 어떠한 체계나 순서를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차별은 없었지만 질서는 있었다는 것이죠. 이것을 보여주는 구절이 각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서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은 그 당시의 왕인 다윗의 지휘 아래 있었으며 이것을 규례로 정한 것입니다. 질서 있게 그리고 조화롭게 찬양과 예배가 이루어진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어지럽게 분쟁을 일삼던 고린도 교회에 주신 말씀이죠. 교회도 순서와 질서가 무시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음악도 마찬가지입니다. 질서와 조화와 순서가 무시된다면 가장 듣기 싫은 소리가 나죠. 질서 가운데에서 조화롭 가운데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이 말씀 속에는 조화, 질서라는 단어 또한 포함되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찬양뿐만 아니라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도 우리의 삶도 질서와 조화를 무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의 지휘 아래 하나님의 말씀 아래에서 찬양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찬송을 맡은 자 중에 헤만을 소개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고 소개하고 있죠. 이것은 헤만뿐만 아니라 나머지 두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편을 열어보십시오. 이들의 이름으로 된 시편들이 존재합니다. 이 말씀 속에는 그들의 찬양의 원류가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찬양의 중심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며 우리의 찬양의 이유 그리고 찬양의 이유의 맞고 틀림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부르는 찬양의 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옳고 그름을 판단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가장 아름다운 찬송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 것이며 우리의 삶의 가장 아름다운 찬송의 삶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찬송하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찬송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 아래에서 찬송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무런 조건이 없이 우리를 불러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 찬송하는 삶만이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라온큐티 마칩니다.